겨울에 배를 따뜻하게 해야 하는 여섯 가지 이유 알려드릴게요. 첫째, 배는 체온의 중심으로 심장, 간, 장이 다 복부에 몰려 있어요. 여기 식으면 손발 혈관부터 바로 조여지죠. 손발이 차가운 게 아니라 배부터 식은 거예요. 둘째, 장이 차가우면 면역이 바로 떨어집니다. 혈류 느려지고 소화효소, 림프 흐름까지 약해지고 그래서 감기, 설사, 피로가 잘 옵니다. 셋째, 배가 차가우면 자율신경이 즉시 반응합니다. 뇌가 위험 상황으로 받아들여서 교감신경이 확 올라갑니다. 심장 빨라지고 손발 더 차지고 잠도 깊게 못 자요. 넷째, 장기 성능이 떨어집니다. 간의 해독, 장의 흡수, 신장의 여과 기능 모두 따뜻할 때 제일 잘 돌아가요. 다섯째, 혈당이 출렁입니다. 배가 차가우면 스트레스 신호가 올라가서 식후 졸림, 피로까지 심해집니다. 여섯째, 코어가 차가우면 근육부터 굳습니다. 복부, 허리, 골반 근육이 자동으로 긴장해서 허리 통증이 쉽게 생기는 거죠. 결론적으로 겨울엔 장갑, 목도리보다 배와 허리를 먼저 따뜻하게 챙겨야 해요. 배가 식으면 몸 전체가 흔들리니까요.